한국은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입니다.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2022년 기준 한국 국내 총생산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45% 수준입니다. 기업의 매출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기업은 수출 실적에 따라 주가 변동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인포그래픽은 코스피 지수와 수출금액 상관관계를 보여줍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세 가지 의미 있는 데이터를 보면, 첫째, 코스피 지수와 수출금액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수출 금액이 늘어나면 코스피 지수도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2025년 1월 수출 금액이 전년 동월 대비 10%, 전월 대비 10% 남짓 감소하였습니다. 긴 설 연휴로 조업일수가 전년보다 4일 감소한 영향이지만 일평균 수출로 보면 작년보다 8% 정도 증가했습니다. 올해 수출의 가장 큰 이슈는 미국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불확실성이 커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2022년 3월부터 2023년 5월까지 15개월 연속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하다가 2023년 6월부터 2024년 12월까지 19개월 연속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했지만 2025년 1월 20개월 만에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무역수지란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팔아서 번 돈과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는데 쓴 돈의 차이입니다. 쉽게 말해 장사를 잘해서 19개월 연속 돈을 남겼다가 2025년 1월 손해를 봤다는 것입니다. 무역수지 흑자가 좋은 이유는 우리나라의 돈이 더 많이 들어와서 경제가 튼튼해집니다. 물건을 많이 팔면 그만큼 일자리도 늘어납니다. 번 돈으로 더 좋은 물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외화를 많이 벌어와 환율이 안정적이게 됩니다. 한국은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수출 감소는 전반적인 경제 성장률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출 기업들의 매출과 이익이 감소하여 기업 실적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기업 실적이 나빠지면 그 기업의 주가도 하락할 수 있습니다. 수출 기업들의 실적 악화로 인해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수출이 감소하면 무역수지가 악화되어 경상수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출 부진이 지속되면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내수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출 감소로 인한 외화 유입 감소는 원화 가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들은 상호 연관되어 있어 수출 감소가 경제 전반에 연쇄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불안한 정치 환경, 수출 감소로 인한 외화 유입 감소 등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 빠른 시간 내 우리나라가 건강해졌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